아니, 저희 방에 가끔 어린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거를 가끔 이상한 채팅 칠 때 혼을 내줘야 되는지 고민이 되거든요?
한 버터와 중독입니다.
가끔 초등학생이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야, 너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냐? 이러면서 약간 그러는 것처럼 가끔씩 막 갑자기 이상한 말을 던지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? 근데 또 그거를 또 혼내자니 다수의 한 99%의 바쿠분들은 안 그러시니까 이걸 이게 아까도 방금 있어가지고 혹시나 예전에도 그런 채팅을 치신 이력이 있는지 봤는데 그냥 첫 채팅이 <laughs> 저런 거다 보니까 아, 유튜브 보시다가 이제 처음으로 생방송 보러 오신 분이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혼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<laughs>
땡 한번 하시.
아, 근데 그렇잖아요. 땡하기도 그렇고 땡한다고 고쳐지지도 않을 것 같고 사실. <laughs> 그쵸?
99%의 바쿠들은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혼내줘.
네? 아, 오히려 혼내주니까 그 이제 그런 녀석들은 혼나야 된다 약간 이런 그런 건가? 아, 오히려 좋아구나. 저는 그 나 대신 혼내주니까 마음이 편해서 그런 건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었군요. 아무래도 <laughs> 우리 이해하는 게 조금 다르네. 살짝 방금 조금 거리감 느껴졌어요. 이거 뭐죠? 보법이 다르신데요, 여러분? 아니, 혼나는 게 좋아요? 아무래도 혼내는 건 좀 그렇죠. 오히려 잘 안 혼내가지고 약간 오, 귀하다 하고 그러시는 건가? 혼낼 일이 없기는 한데 혼내주시면 안 될까요? 뭘 혼내드릴까요? 뭐가 혼내지고 싶으세요? 뭐 잘못한 거 있으세요? 저 잘못했으니까 혼나예요? 싫어. 뭔가 별로예요. 진짜 방금 뭔가 뭘 혼내야 되는데요, 제가요? 뭘 잘못했는데요? 안 할래. 아니요. 아무래도 좀 그러네요. 그냥 욕해주세요. 하, 피곤하구만.
오늘 바평 완전 망했어 유유.
새해부터.